한자리에 모입니다. 모든 성도가 모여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 건강한 가정을 지키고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이 나라를 주님께 맡기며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기도합시다. 10월 27일 오후 2시 광화문에서 열리는 이번 연합예배에 한국교회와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12.7 한국교회 200만 연합예배. 자세한 사항은 서울전화 02-320-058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월요병을 앓고 계신가요? 일명 먼데이 블루스, 휴일이 끝나고 평일이 시작될 때 나타나는 이 각종 피로감을 나타내는 어휘인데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도 실려있는 정식 단어입니다. <laughs> 기쁨으로 맞이해야 할 월요일, 한 주의 시작을 피로감과 두려움으로 맞이한다는 사실이 참 가슴 아픈데요. 그런데 이 월요병에 대한 시원한 파해법을요, 갈보리 침례교회 정원근 목사님께서 주셨어요. 궁금하시죠? 바로 전날 주일에 말씀으로 은혜가 충만히 충전하면 된다. 너무 뻔한 답이라서 맥 빠진다고요? <laughs> 한번 돌아보면 주님과의 관계가 침체됐을 때, 주일에 주님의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지 못했을 때 참 신기하게도 이 육체도 쉽게 피로해졌던 것 같아요. 반면에 주일을 기쁨으로 은혜로 충만히 보내고 나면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과 은혜를 가득 안고 어서 세상으로 나아가서 자랑하고 싶은 마음, 세상 사람들에게 뽐내고 싶은 마음이 충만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월요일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너무 버겁고 힘든 분들이 계실까요? 그럼 먼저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그럼 주님께서 주시는 감동과 기쁨 그리고 능력으로 이 세상이 참 사랑스럽게 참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담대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시간도 기쁨으로 출발해 볼게요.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김보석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그가 나를 푸른 곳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주의 그 이름을 위하여 나의 발길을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